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왜 여기 나와 계십니까? 우리 모두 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인 줄 그렇게 알고 제가 서울에서 왔습니다. 선관위 비위를 지적하면 명예훼손으로 고발당하고 부정선거 얘기하면 내란 선동죄로 고발당합니다. 거대 야당은 여론조사까지 검열하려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반대 의견을 내면 입을 틀어막습니다. 요즘 저는 2차 세계대전의 연인이 된 파시즘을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지난달 18일 서부지방법원 앞에서 집회를 하다가 구금된 우리나라 국민들이 계십니다. 변호인은 물론이고 가족들과도 만나지 못하고 설 명절을 구치소에서 보냈습니다. 일주일 전 접견한 피의자는 18살로 아마 여러분께서도 보도를 통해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번 사태로 구속된 피의자 가운데 가장 연소자로 생각되나 중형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틀 뒤 20일에 열린 법사위에서는 이들을 일벌백계해야 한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일벌백계가 무엇입니까? 한 명을 본보기 삼아 무자비하고 처참하게 다스려 100사람에게 경계를 주겠다는 폭력적 방식의 처벌을 의미합니다. 넷플릭스 좀 봤다고 10대를 공개 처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일벌백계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헌법은 국가형벌권 발동에 있어 일벌백계를 허락한 적이 없습니다. 죄형법정주의 원칙에 어긋나는 이 발언의 출처는 법제사법위원회입니다. 나라법을 만들 때 자구를 수정하고 검토하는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예요. 지금 1호는 국가원수인 윤석열 대통령부터 아래로는 10대까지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이들은 모두 형사 피의자이고 앞으로 기소되면 피고인이 될 것이며 재판이 끝나면 전과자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험을 감수하고도 대통령이 우리의 생때 같은 청년들이 왜 거리로 나왔습니까? 과연 그들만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모레 당장 최상목 권한대행의 재판관 임명 거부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이 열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형사재판은 3월부터 시작됩니다. 재판부 구성을 보시니 아셨을 것입니다. 그들의 의중은 우리의 기대나 바람과는 아주 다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탄핵과 대통령을 비롯한 수십 명의 국민들에 대한 형사처벌을 막기 어렵습니다. 대통령은 2년 반의 임기를 마치면 나라법이 정하는 대로 연금과 경호를 받으며 여생을 기름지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 그릇의 분이었다면 차라리 탄핵안 가결이 이해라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택한 대통령은 그런 분이 아니었습니다. 보신주의에 굴복하지 않고 자기 몸 던져 대한민국이 안팎으로 얼마나 위험한 위경에 빠졌는지를 알렸습니다. 그 덕에 국민들이 깨어났지요. 계엄 40일 만에 11%에서 50%로 지지율이 오른 것이 이것을 증명합니다. 깨어난 여러분의 분노가 얼마나 큰지 압니다만 우리는 분노하는 것만으로는 나라를 구할 수 없습니다. 이 분노를 동력 삼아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선택하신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고 이 자리에 나올 것을 결심했습니다. 세이브코리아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제가 찾고 여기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이 나라의 운명은 사법부나 국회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고 성문에서 싸움을 하는 자에게는 물리칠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에 대한민국이 들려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믿기 때문에 여기 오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열방은 지금 떨어지는 빗방울, 동속의 물 한 방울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아니하는 여러 민족보다 강하다는 걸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하면 반드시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기도 말고는 없습니다. 여기 앞에 2030 청년분들 많이 오셨죠? 네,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이 나라를 부양할 분들입니다. 여러분은 통일 대한민국을 먹여 살려야 합니다. 국가 부양의 사명을 가진 여러분은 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절대로 쉽게 고개 숙이지 마십시오. 별걸 다 포기해야 하는 이 시대가 여러분에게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운지 알고 있습니다. 마땅히 인간으로서 누려야 하는 행복을 다 포기해야 되는 거 여러분 잘못 아닙니다. 여러분이 무능하고 못나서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청년 여러분은 눈앞의 현실이 좌절스러울수록 큰 것을 구하십시오. 국민들에게 25만 원씩 나눠주면 그건 다 여러분들의 빚인데 여러분들에게 물어봤냐고 따지십시오. 여러분들 그럴 자격이 충분히 있습니다. 위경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석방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올해 10월에 경주에 에이펙이 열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마 올 것입니다. 해외 국빈들을 누가 맞이해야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입니까? 아니면 조기 대선을 거론하는 자들 중에 한 명입니까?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구호 두 가지를 외치고 내려가고자 합니다. 제가 국민을 하면 여러분은 존중하라로 화답해 주십시오. 두 번째로 대통령을 라고 외치면 석방하라고 화답해 주십시오. 몇 년간 광화문에서는 대통령 탄핵 집회가 열렸습니다. 힘없이 지나가면서 왜 대통령이 탄핵되어야 하는지 수없이 의문을 가졌지만 몇 마디 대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속 시원하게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국민을
존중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